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11장 2절로 15절까지인데요. 보도록 해요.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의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하고 깨끗함에서 떠나 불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받은 것은 탈취한 것이라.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을 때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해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어떠한 까닭이냐? 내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받으려는 그 기회를 끊으려 함이라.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하는 자들이라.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아멘. 이제 고린도 교회가 사도 바울로 말미암아 이제 뿌려진 복음의 씨앗이 싹이 나고 잎이 나고 막 자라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거짓 사도인 궤휼의 역군이라고 나와요. 속이는 자, 간계한 자. 그로 인하여 분별력이 없는 성도들이 이리저리 속아 넘어가는 것을 알고 지금 성도들이 잘 분별하여서 진리 안에 거하고 서로서로 선은데 목적을 두고 은혜를 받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죠? 성령님께서 듣는 심령을 깨닫게 하셔서 골로새서 1장 6절을 보면은요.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열매를 맺어 자라는 거예요. 뭐가요? 복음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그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온 천하에서 열매가 지금 맺고 있어요. 오늘 말씀을 들으실 때 내가 변하여 잘 분별해가지고 이 가을에 온전히 열매 맺는 기적이 나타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은 그의 진심을, 복음을 들은 그들이 알아주지 못하고 도리어 사단의 간계에 넘어가서 바울 선생님의 말을 듣지 않을 때에 이게 뭐 말할 수 없는 탄식을 하면서 안타까워하면서 막 아프고 힘든 자기 심정을 막 하나님께 보여드리면서 복음 받은 모든 사람에게 다시 그들의 마음을 두드려서 깨우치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해요? 고린도 교회가 큰 은혜가 있으니까 어떻게 하든지 은혜를 훼방하고요. 그리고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로 막 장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 그러냐면 나는 오직 정결한 처녀를 한 남편인 예수 그리스도에게 드리려고 중매하기 위해서 노력한 것밖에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죠? 내가 내 말을 전하면서 나를 따르라 한 적이 있는가? 이럽니다. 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하면서 그의 죽으심과 또 그의 부활과 그리고 그의 승천을 전하고 장차 이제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기 위해서 신부 자기 최선을 다하고 애쓰고 준비하라고 이렇게 전한 것밖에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죠? 복음 전할 때 정말 십자가의 보혈을 전하고요. 내가 있는 힘을 다해서 내 생애를 주님에게 바치고요. 그리고 오직 내 몸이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게 하는 것, 그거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본문 4절에 보니까 바울 사도가 뭐라 그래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마음이 그냥 찢어질 듯하고 과거에 그렇게 귀가 닳도록 그렇게 많이 그 십자가의 보혈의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는데 그때는 너희가 잘 듣지 않더니 다른 예수를 전할 때 어떻게 너희가 그렇게 쉽게 받아들이고 다른 영을 말할 때 어떻게 그렇게 쉽게 받아들이고 그리고 다른 복음을 말할 때 어떻게 그렇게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느냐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죠? 길게 읽었지만 그 말이에요 지금. 그 6절에 오니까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지만 지식에는 그렇지 않아 라고 말합니다. 그죠? 거의 삼층천에 갔다 온 사람이잖아요. 바울이. 다 본 사람의 이제 말하지 못한 게 더 많아 지금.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다메섹 도상에서 그 빛으로 내리비치는 그 예수님 때문에 자신이 낮아질 대로 낮아져 버렸잖아요. 그래서 너희를 어떻게 하더라도 높여 예수 그리스도에게 중매하려고 한 것이 죄냐라고 말합니다. 제 마음하고 똑같아요. 내가 복음을 전하면서 다른 것을 요구한 적이 있는가 이렇게 말해요. 노를 끼친 적이 있는가?
여러 가지 모함과 또 말할 수 없는 뱀의 관계가 있었지만 정신 차려라 여러분이요. 분별하여 옳은 것에 거하라 하십니다. 더 분별하여 옳은 것에 거할 때입니다. 우리가요. 우리는 그런 때가 지나지 않았나? 여러분, 우리는 영을 분별하는 데 있어서 조심해야 돼요. 사단의 일꾼들에게는 거짓, 속임수, 가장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러한 때가 분명히 지나간 날 있었어요. 우리도. 그죠? 그 13절에 보면은요. 그런 사람이 거짓 사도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고 속이는 일꾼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그들이 그런 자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거 이상한 일 아니야. 그러면서 그 다음 절 보면 사단도 광명의 천사로 가장해. 사람들이 보기에 뛰어난 웅변술로 인해서 참으로 신뢰할 만해, 믿을 만해 이렇게 여겨지는 사람. 양의 탈을 쓴 이리. 그래서 사단도 의의 일꾼으로 광명의 천사로 가장해가지고 속이려고 할 때 속임수에 넘어가는구나. 이제 이런 말인데 여러분이 그럼 뭔가 아 내가 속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 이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들이 사단의 역사가 있다? 진짜? 나는 없는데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이 모르시거나 아니면 깨닫지 못하거나 아니면 속고 있거나. 근데 여러분이 뭐라 그러면 난 그런 이단들하고는 대화도 안 해요. 옛날에 초기에 있었던 얘기지 이렇게 생각하시죠? 사실 우리는 그런 때 지나갔어요. 그런데 이렇게 영적으로 뭔가 침체하는 듯한 이런 것도 결국 나중에는 큰 문제가 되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신다고 하셨기에 우리는 그것이 무엇인가 알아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 주신 거예요. 말씀을 전하고 또 듣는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 생각 속에 이단을 만나고 다니 이런 문제가 아니고 이 생각 속에 온통 다른 생각으로 통통통 튀는 거 나는 느껴요. 신천지에 꼭 넘어가야만 이단인가요? 끝이 다른 게 이단이에요. 끝이 달라요. 영원한 두 길이 있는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냐 영원한 지옥이냐, 그 영원한 거예요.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인생이. 영이 끝나는 게 아니라고. 생명이 끝에는 천국에 있어야 할 그 몸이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시간을 다른 생각으로 다른 일로 내 몸을 드릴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어떻게 하면 다른 생각을 하지? 이런 게 저절로 되는 분은 완전히 심각한 분이고요. 이런 기가 막힌 성도는 정확히 들으셔야 돼요. 더. 그래서 주님의 진리의 복음을 전해 듣고 이 말세에 죽도록 주님 앞에 충성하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하더라도 충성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사단의 관계에 여러분들은 속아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분별하여 옳은 것에 거하라. 결론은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므로 끌려가는 거예요. 자꾸만. 어디가? 생각으로. 이 몸이 끌려가기 전까지는요, 생각이 먼저 끌려가야 이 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말할 수 없는 힘든 일이 막 따랐지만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수님 믿고 성령 충만하고 주님과 교통하는 자들은 넘어가지 않고 사도 바울과 그냥 더불어서 같이 예수님만 자랑하는 그 생애로 완전히 바뀌어졌을 때 하늘나라 상이 컸습니다. 주님과 교통하는 자 되려면 결국은 복음을 전하는 거, 이게 중요해요. 여러분, 침체되는 거 왜 그런지 아세요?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 이거예요. 1년 가고 2년 가고 3년 가고 5년 가고 10년 가고 복음을 안 전했다 생각해 보세요 한번. 그 시간이 없으면 잊어버려요. 복음 전하는 시간. 가만히 있어도 녹슬어요. 우리 몸도 쇠붙이뿐만 아니라 사람도 복음 안 전하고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와서 달라붙는 게 있다는 거예요. 녹슬어요. 녹쓰는 게 쇠한다, 늙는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매일의 삶도 그렇지만은 일주일에 한 번 주님의 날 주일 예배에 나와서 지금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분의 모습이고 또 머지않아 주님 오시는 날 분명히 나타나게 됩니다. 틀림없습니다. 그거는. 김 목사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환난의 불구덩이 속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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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지고 힘들어집니다. 다른 사람은 공중으로 그 환난의 골짜기에서 떠올려 가는데 나만 남겨져 있어. 그럼 그 고통은 너무 심하다고 생각 안 드세요? 어떻게든 살아나야 돼요. 사단이 우리 몸에서 일한 결과가 뭘까 하고 생각해 봤는데 사단들은 사람의 몸에서 장난쳐요. 육체에서 일하고 혼에다가 본부를 차려요. 그래서 육체에는 질병을 주고 혼은 기쁘지 않게 합니다. 어쩌면 기쁜 걸 주는지도 모르겠는데 그게 진짜 기쁨이 아닌 경우도 있어요. 질병을 주면요, 회개합니다. 돌이킵니다. 그래서 아예 병도 안 나고 편안하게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안 아프면 돌이키지 않잖아요. 안 미워하죠. 그래서 아픈 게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거예요. 아무 일 없다고 잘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맞지 않습니까? 뱀이 들어왔는데 안 물고 보이지도 않고 가만히 있으면 들어온 거 몰라요.
그냥 그 TV에서 보니까 그 작은 카메라를 그 구멍에다 집어넣으니까 그 들어앉아 있더라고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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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에게도 들어와서 어느 날 심장을 물어버리면 죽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런 심각한 말을 할까요? 아프고 돌이키는 게 낫지요. 그 끝을 이미 우리가 아니까요. 토해버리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의 영은 거듭나게 됩니다. 그죠? 거듭나요. 완전히 조금씩 변화받는 게 아니라 완전히 다시 나요. 영은. 그래서 그 상태에 있어. 그래서 사람은 영혼 육으로 돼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사단은 어디 들어오느냐? 예수 믿는 사람의 영에는 못 들어와요. 근데 거듭나는 건 영이고 혼과 정신, 마음, 생각 여기. 또 육은 점점 변화받는다 그랬어요. 그게 조금씩 변화받아야 돼. 자꾸 말씀을 듣고 말씀을 또 보고 기도하고 이렇게. 여러분, 거듭나지 않아서 혼과 육에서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뭐 심각하지도 않게 여겨요. 뭐 그런 거지 뭐. 사람이 뭐 맨날 고민하고 아프고 그런 거지 뭐 이래요. 심각하지 않게 여기다가 자신은 구원받은 줄 알아요. 또. 된 줄 아는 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그런 거지 뭐 그래요. 그렇게 뭘 그래요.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 못 봐서 그래요, 여러분. 그런 사람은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 묵상하고요, 기도하고요, 또다시 말씀 듣고요, 그리고요, 오늘은 누구에게 복음을 전하지? 오늘 만나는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야지. 때때로 그거 위해서 회개하고요, 몇 시간씩 기도하고요, 그 유명한 강사들 그 말씀도 듣고요, 얼마나 거룩을 사모하면서 사는지 몰라요. 여러분, 안 보인다고 내가 정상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직도 우리네 혼과 육은 사단의 일터가 되어 있는 거, 이걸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하기 싫어도 기도해야 돼요. 잠잘 때 혹시 기도 안 하고 자나요? 혹시 아침에 일어나 기도 안 하시나요, 여러분? 잊어버리셨나요? 오래되셨나요? 이거 명심하세요. 어떻게 하더라도 사단은 예수 믿는 사람 방해해서 타락시켜버리고 은혜 못 받게 하는 거예요. 은혜 못 받게 하는 거. 은혜 받지 마. 이게 자기 하는 일입니다. 전문입니다. 사단의 전문. 그래서 이 바울 사도가 뭐라 그러냐면 고린도후서 2장 11절을 한번 보고 갈 겁니다. 이 바울 사도는 그걸 알아요. 우리는 몰라도. 이는 우리로 사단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했어요. 안다 이거요. 안다. 우리도 안다 알아. 맞죠? 사단이 이런 계획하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알잖아요. 안다고 했잖아요 지금. 사단이 장난할 때 어떻게 혼의 본부 두고 육체를 일터로 삼는다 그랬어요. 근데 본부가 어디예요?
혼인데 혼이 뭐요? 마음, 정신. 일터는 육체, 몸이란 말이에요. 몸. 육체에서 그 일을 할 때 사람들에게 질병을 주고 혼에서 그냥 자꾸만 그냥 막 명령하고 난리나. 근데 요럴 때 그 사람은 어떠냐? 이런 영들이 자기도 모르게 들어와서 있는 상태에 그 사람은 혼에서 막 역사하면은 훼방할 수 있는 말을 줄줄줄줄 합니다. 말을 들어보면 알아요. 그 사람 무슨 말을 하나 들어보면 알아요. 말을 줄줄줄 한다 이 말이에요. 나는 내 마음속으로 예수 믿어. 나 예수 믿어! 이럽니다. 나 예수 믿는다고 막 이래요. 말은 그런데 행동이 반대로 나와요. 그러면 그건 믿는 건가요? 예수 믿으면 믿는 행동이 나와야 되잖아요. 기쁘면 기쁜 행동, 돕고 싶으면 도와주는 행동, 감동되면 감동되는 행동, 생각하고 마음 먹은 게 이렇게 겉으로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고린도 교회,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는데도 이게 하나님의 또 온 말이야? 이게 그냥 바울이 그냥 얘기하는 거야? 아예 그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돼. 뭐 분별이 안 된단 말이지. 어떤 게 옳은 건지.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도 사단의 장난인가 보다 그러고 사단의 장난도 하나님의 말인가 이러고 못 듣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를 사단이 하는 말인 줄 알고 막 몰아붙일 때 바울이 뭐라 그래요? 고린도후서 11장 13절 쭉 보면요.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다. 속이는 일꾼이다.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다. 그러면서 이거 이상한 일 아니야. 14절에 사단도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가장한다 이래요. 그러면 속을 수도 있네. 아, 그럼요. 사단이요. 막 축복도 하고요. 막 환하게 나타나가지고요. 하나님처럼 막 흉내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꾼을 무시하고 자기가 의의 역군이라고 하면서 자기 생활, 자기 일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자기 생각 안에서 이런 이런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서 아 괜찮아 다 그런 거지 뭐 이러면서 의로워한다고요. 사단이 예수 믿는 사람을 속이기 위해서 광명한 천사로 가장을 한다고 그랬어요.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는 이유는, 주님처럼 환하게 오는 이유는 뭐요? 요한복음 10장 10절이요. 답이 뭐요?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이 말씀이 얼른 안 튀어나오면요, 도둑이 숨어있는지도 몰라 나에게. 왜? 이건 튀어나오면 들키니까. 이 말씀은요, 언제 어디서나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다. 이게 막 나와야 돼요. 그래야 도둑 안 맞죠. 예수 믿는 사람, 영적인 사람, 어떻게 하더라도 파괴시키기 위해서 일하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이 그냥 싹 광명한 천사로 가장해가지고 오는 거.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야 돼요. 그래서 요한 1서 4장 1절을 보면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해 있나 이걸 분별해 봐야 돼요. 우리 서로가 다 해야 돼요. 분별하여 옳은 것에 거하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지금 목사님 말씀, 저 말씀이 하나님 거냐? 성도님 저 모습이 하나님 거냐? 우리 서로 해야 돼, 그걸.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하나님 거냐? 지금 내가 자꾸만 생각이 나한테 막 포부터 쏟아지는데 이거 하나님 거냐? 하나님이 예배 시간에 잠자라 잠자라 졸아봐. 얼마나 편하나 졸아. 그러셔요? 딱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예배 시간에 제발 너 듣지 말고 다른 거 생각해라. 이렇게 하실까요? 야, 예배 시간에 왜 여기 있어 네가. 그러시나요 진짜? 한번 영분별이 안 돼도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냥 알아요. 답을. 분별하는 사람이에요 그게. 교회가 영적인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시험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지 않아요. 어떻게 하더라도 막 혼잡하고 복잡하고 바쁘고 막 이렇게 그냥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무조건 틈을 탑니다. 그래서 틈 타가지고 끝은 뭐냐? 끝은 망하는 거예요. 끝이 달라 이 이단. 뭐 이 이단이 신천지만 이단이 아니라니까요. 여호와 증인만 뭐 이단이 아니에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고 있느냐. 이게 지금 시작이라니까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들에게 영을 다 믿지 말고 하나님께 속해 있나 분별해봐라. 저 지금 말하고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이냐? 아니면 듣는 네가 지금 하나님의 모습이냐? 이렇게 분별해야 돼요. 분별은 어떻게 하느냐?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디모데전서 4장 1절의 말씀을 보면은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만큼 오늘날 예수 믿는 그런 사람에게 미혹의 영, 귀신의 영 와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로 혼잡하게 만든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같이 이렇게 세밀하게 들어갈 때는 나를 발견하셔야 돼요. 내 모습이 어떤가를 알아야 돼요. 내 모습이 어떤가를 모르면 그저 얽히고 설키고 끌려갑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나타나지 못하게끔 막는 헛된 속임수가 나에게 임하여 자기도 모르게 그냥 끌려가는 겁니다.
이거 통과해야 됩니다, 여러분. 넘어서서 깨닫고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이미 분별할 수 있는 우리들입니다. 말 가지고만 안 돼요. 말 가지고만 안 돼. 행동이 중요해요. 여러분 찔리는 분 있죠? 기도는 기가 막히게 잘했는데 행동이 기도하고 맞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거는. 아, 이거 불안해요. 나는 불안해요. 난 못 봐요, 그런 거. 내 일이 아니라고요? 내 일이죠. 책임자인데요. 왜 부족하지만요. 얼마나 근심하고 얼마나 기도하겠어요? 결국 이 과정을 넘어서면 여러분 누군가가 기다리는 손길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일이 귀찮아가지고 꾀를 부리다가 답답한 지경으로 들어가는 경우를 보게 되죠. 말씀은 듣기만 하고 읽기만 하는 게 아니라 적용도 잘 하셔야 돼요. 나 한 사람, 하나님 사람 됐어. 이게 아니에요. 세상 사람처럼 그렇게 살면 안 돼요. 내 손길을 기다리는 그들을 위해서 나를 건드리는 악한 영들을 꺾고 승리해야 돼요. 내가 사실 그 일을 안 하면 뭐 건드리지도 않는 경우도 있지만 나는 내 거 아니에요. 하나님 거예요. 그래서 이미 분별하게 만들어 놓으셔요. 그리고 깨닫게 하셔요. 다음 일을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셔요. 머물지 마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은 나는 나니까 뭐 하나님이 나를 이 세상에 뭐 보내주시고 예수 믿게 하셔서 나 오늘도 주일날 뭐 교회 갔다 왔으니까 이렇게 끝나면 갖고 안 된다는 거예요. 각 사람에게 새 일은 각자 조금씩 다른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 가을에 새 일을 각 사람마다 마련하시고 그 마련하시는 대로 되어지는 거, 이걸 보고 계십니다. 우리 얼마나 신나는지 몰라요. 그러려면 우리가 작은 일에 섬세한 일에 분별해야 돼요. 내 행동이 어떠한가, 내 모습이 어떠한가, 내 신앙생활이 어떠한가, 내가 우리 집에서 신앙생활이 어떤가, 내 교회에서 신앙생활이 어떤가. 자신이 알아요. 사실은. 내가 이만하면 됐지? 내 속 마음이 이 정도로 내가 믿는데. 그리고 나는 이 정도로 분별해. 지금 저 사람의 말이 하나님의 말인지 사단의 말인지도 알아. 그 사람이 예수를 믿든 안 믿든 그걸 아는 거예요. 그 사람의 모습 속에서 내가 어떻게 도와야 할지도 아는 거예요. 분별해서 오른쪽으로 거하는 놀라운 역사가 한 주간 지속적으로 저와 여러분 이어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